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보자 합니다. 육체라는 것은 하나님을 항상 반대해요.
아멘.
항상 반대. 예, 그리고 성령은 말씀인데 성령은 육체를 항상 막 이렇게 못 이기는 거지. 근데 얘기할 거 없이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하냐? 성령 충만해야 육체를 이겨요.
음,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육체를 못 이겨요. 그러면 육체를 이겨 보세요. 예, 구약으로 넘어가는데, 자, 어땠어요? 여리고성을 무냈어요. 누가요? 하나님 인도 따라. 그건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따르면 뭐예요? 성령 인도 따라 한 거예요.
음,
하나님 시킨 대로 한 것은. 그러니까 성령 인도 따라서 여리고를 보냈어요. 한 번 들고 쉬고 한 번 들고 마지막 일곱 번이고 외철할 때 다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 했고, 그리고 또 아이성을 이제 하나 있는데 그것도 치려고 하는데, 그거는 인간 생각, 육신의 생각이었어요. 육신의 생각이 뭐예요? 아니, 하나님께 물어봐야 하잖아요. 물어보지 않고 올라가 봐라. 예, 올라오면 한 2,000명만 있으면 저걸 이기겠어요. 그러면 뭐예요? 이게 뭐예요? 사람의 생각이에요. 육신의 생각이잖아요. 그건 망하는 거예요. 왜? 범죄가 했는지 하나님이 가라고 해야 가야 이기는 거지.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매사 오늘 이 메시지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사 하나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매사 하나님께 물어보고 응답 올 때까지는 움직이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뭐냐? 늦은 것 같지만 망한 것보다 낫고, 늦은 것 같지만 내 힘으로 육신을 가면 어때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그래 2,000명이나 3,000명 줬어요. 올라갔어요. 싸우러 갔어요. 다 죽었어요. 그게 뭐예요?
육신의 생각이잖아요. 그 육신의 생각 때문에 여러분 3,000명 많이 죽은 거예요. 귀한 사람들 가나안 땅하고 얼마나 좋니? 다 죽었어요. 이게 뭐예요? 오늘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 제목이에요. 무슨 얘기냐? 육체 생각은, 육신의 생각은 망한다고 그랬어요. 어디에 나와 있어요? 로마서 8장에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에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 항상 육신이 먼저예요. 그러나 우리는 아무리 육신이 많이 앞에 와서 해도 주여 성령 충만하면서 물어가면서 하나님 더디더라도 또 먹고 또 먹고 해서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 지시를 받아야 그게 성령의 사람이에요. 그러나 내 생각으로 들어오면 망해요. 될 것 같죠? 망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깊은 것도 성령은 통달한다고 그랬어요. 깊은 것도 다 알아요. 고린도전서 2장에 보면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 못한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고 해요. 깊은 걸 통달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럼 어떻게 살아야겠어요? 육신의 생각으로 살아야겠어요? 살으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고생만 직사게 하죠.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고생만 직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예 좀 더디더라도 아예 어렵더라도 성령 충만해서 기도해서 하나님이 가라 하고 허라하면 하고 안 하라면 않는 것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오늘 여러분 어떻게 살 거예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죠. 그러려면 철저하게 회개하고 철저하게 성령 충만을 해야 돼. 여러분 성령 충만하게 사는 사람이 누구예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성령 충만하게 사는 사람. 네. 왜 충만해? 하나님 말씀 사람이 막 열심히 충만하고 항상 회개하고 언제 신랑이 올까 거기에 현혹되어 있어요. 언제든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뭐 그렇게 신랑이 빨리 오나 그냥 대충 살지요. 근데 신랑이다 밤늦게 소리가 나. 야 가자 맞으러 가야지. 나도 예수를 믿으니까. 그러니 기름이 불이 꺼져가. 불이 없어. 기름이 떨어가. 그러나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지요. 성령 충만 기름이 충만하니까 신랑이 나니까 다섯 처녀들이 와서 미련 다, 야 우리 기름이 꺼져가, 불 꺼져가, 나 좀 줘.
안 돼. 가기가 모자라. 나 불금 사는데 가. 그래, 아이고 사서 가면 되지 뭐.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면 되지. 예, 사서 가는 동안 이게 무슨 얘기야? 내가 회개하고 가면 되지. 회개할 시간이 없다 이거지. 회개할 시간이 없다는 거. 이 친구들은 다섯 친구는 미련은 다시 회개할 시간이 없. 이들은 회개하고 신랑이 말고는 탁 문 열었다 그냥 팍 갈 수가 있어요. 이게 뭐예요? 항상 성령 충만, 항상 깨어있는 사람은 이렇게 탁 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기름이 없다고 그래 살아간 사이에 문이 닫히는 게 뭐야? 회개할 시간이 없으니까 갈 수가 없다 이거요. 예복을 입고 가지 그냥 가는 거예요? 준비되어 가지. 네? 준비되어 가지. 그래서 우리 이걸 잘 알아서 오늘 어떤 사람이 되냐? 육체의 사람이 되면 안 돼요. 항상 성령의 사람, 성령 충만 육체의 일을 현재하니 음행과 이런 걸 다 타파할 수 있어야 돼. 다 밀어낼 수 있어야 돼. 육체의 생각을 다 밀어내게 못 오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주여 이 악의 세력은 다 떠나갈 수 예수로 떠나가, 예수로 떠나가, 예수로 떠나가, 예수로 떠나가, 떠나가. 이걸 해야만이 이기는 거예요. 이거 알았죠? 절대로 빨리 간다고 빨리 가서 몸도 다치고 또 어려움 당하고 돈은 돈 때문에 불고 그래요. 그러지 말고 더디더라도 성령의 하나님께 물어보시고 하나님께 물어보면 여러분의 하나님의 자녀면 아멘 합시다. 나도 아멘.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절대로 다치게 할 일 아니에요. 절대로 어려움 당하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준다고 그랬어요. 모든 걸 길을 준다요. 하나님은 성령께서는 미리 알고 아 네가 나를 찾아오고 이렇게 이렇게 다 인도해. 예수님이 태어나서 어땠어요? 야, 헤롯이 널 잡으려고 하니까 애굽으로 가라. 다 피해 주잖아요. 그게 누구요? 성령 인도 따라 사는 거예요. 그게. 네? 성령 인도 따라. 육체를 따라 안 가면 죽었어요. 예수님도요. 그 안에 어린 나이에서 죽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잘 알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더디더라도 왜? 절대로 더딘 게 아니에요. 평안하게 가는 거예요. 행복하게 가는 거예요. 형통하게 가는 거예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나도 아멘 크게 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겁니다. 오늘 이걸 잘 알아서 자 이제 읽어가면서 하겠습니다. 자, 성령이 따로 결국에는 어려움을 당했단 말이야. 응? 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래요. 보세요. 성령 인도에 따라 나오잖아요. 그러면 성령이 보여요? 안 보이지만 성령 충만하니까 하나님 물어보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주셔요. 그러면 그게 성령 인도 따라서 하는 거예요. 성령이 어디 있어요? 보여요? 성령이 아버지 성령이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와 계셔요. 뭘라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고 또 이제 끝나면 영원히 천국에서 함께하려고. 아멘. 왜? 자녀를 건져주려고, 자녀를 항상 보호해 주려고 와 계시다고요. 근데 많은 사람이 여러분 왜 성령이 와 계셔도 물어보지 않아요. 기도를 안 해요. 그냥 주인은 한번 딱 갔다가 말해요. 기도도 안 해요. 큰일 나요. 우리는 그런 사람이 누구냐? 미련한 다섯 처녀. 그러나 매일 깨어서 기도하고 매일 깨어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 매일 깨어서 성령 인도 따라 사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 그 인생을 책임지고 이 땅에서도 책임지고 천국 가기도 완전히 책임진다는 걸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이 확실히 이루어져요. 자, 그럼 볼까요? 나타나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원하는 걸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는데 못 오게 하는 거야. 누가? 육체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육을 싸워야 돼. 싸워야 돼. 네? 싸워야 돼요. 여러분, 베드로가 그랬죠. 예수님 절대로 못 갑니다. 죽지 못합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응? 왜 사단아 물러가라고 했을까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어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어야 돼요. 안 지면 안 돼요. 그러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못 온다니까 사단아 물러가라고 하잖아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예수님이 죽지 않으면 인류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죽어야만이 구원받을 수가 있어요. 그게 이루어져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가 뭐예요? 짐승의 죄가 아니 우리의 죄예요. 인간의 모든 죄를 지고 죽어야만 돼요. 오늘 이걸 잘 아시고 오늘 육체 서로 싸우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오늘도 싸웠기 때문에 전도도 했고 싸웠기 때문에 이 밤에 나왔지. 안 싸워서 진 사람은 아이고 자빠져 자자. 자빠져 자. 아, 좋다. 근데 좋지도 않아. 자빠져 자봤자. 여러분은 <laughs> 나오신 분들은 이겼어. 아, 얼마나 감사해. 그 마귀는 그냥 아유 지게 하는 이기겠다고. 그리고 항상 우리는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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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해야 돼요. 여러분 승리한 거예요. 그냥 아유 자빠져 자빠져. 그건 진 거고. <laughs> 예, 육신의 생각이니까 그건. 영의 생각은 하나님과 교통해야 돼. 영의 생각 하나님과 대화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걸 잘 알고 저와 여러분 여기 그랬잖아요. 서로 대적하고 싸운다고 그랬잖아요. 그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저녁에 예배 참석했다고. 진 사람은 안 오지 뭐. 아이 티비나 보고 그냥 땡깡땡깡하고 그냥 자빠져 자자. 코가 삐뚤어지게 자자. <laughs> 근데 좋지가 않아. 그럼 꽉 맥히는 거야. 달고 기가 막어. 안 돼. 육으로 가득 채워. 오늘 육으로 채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슬기로운 다섯 처녀예요. 이걸 잘 알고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못하겠나겠죠? 너희가 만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라. 율법이 이렇게 돼서 하나님께 성령께서 이렇게 이렇게 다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는 다. 오늘 성령께서 너 이렇게 해라. 주일날 이렇게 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항상 육신을 항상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기에 너는 저리 가, 저리 가라. 예수님은 떠나가라. 항상 그게 앞서요. 떠나가라. 예수님 떠나가라. 그리고 우리가 기도해야죠. 그리고 성령 충만해야 돼요. 우리는 성령 충만할 때만이 육체를 이겨요. 이겨요. 싸운다고 그랬잖아요. 대적한다고 그랬잖아요. 자, 여기도 육체 일은 현재 아니 곧 음행과 더러움과 후요. 음행이라는 거야. 아직 음행, 육체 일은. 그러니까 이거 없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아, 여기는 하나도 없는 것 같으네. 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이걸 항상 받고 다니는 거예요. 육체의 새끼들 받고 우리는 아버지 말씀대로 성령 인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러면 이긴 거예요. 승리한 거예요. 승리한 거. 또 얼마나 좋아요. 승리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아시고, 응? 이걸 아시고 하나님 말에 귀를 기울여요. 자, 그러면 여기 그랬죠? 음행이라 해서 우상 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진하는 것과 불의함과 이단. 아유, 육체의 뭐이와 우상 숭배 막 음행 더러운 거 호색 막, 예? 원수 맺는 이거 막 분쟁하고 싸우고 말이야. 이게 누가 속에 육체 소욕이라. 우리는 이런 거에 이겨야 돼요. 할렐루야. 이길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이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이겨야 한다고. 이겨야 한다고.
아멘.
이기지 않으면 안 돼. 이겨야 돼요. 살려야 돼요. 예. 우리는 영육이 있어요. 예. 항상 육을 밟아야 돼요. 육을. 항상 영이 이겨야 돼요. 그러면 우리 인생이 형통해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과 동행해요. 동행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보세요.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는 이런 일을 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뭐를 못 받아 유업으로 받지 못해. 보세요. 술 취하고 방탕하면 하나님 나라 유업으로 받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안 되잖아요. 우리는 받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육체의 일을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성령의 열매는, 자, 나왔잖아요. 성령의 오직 나왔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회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오직 성령 열매는, 예? 열매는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이 없지 마요. 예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예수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죽었어요. 하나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었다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왔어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지. 성령의 사람이 돼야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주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럴 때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걸 잘 아시고 절대로 육의 생각을 다 제거하세요. 예수님을 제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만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럴 때만이 기적이 일어나는 걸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루어집니다. 할 수 있다 하시니 나의 능력 주 하나님 근심 말라 하시고 물결 일어나세요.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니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니 할 수 있다 하시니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고 능력 준다 하시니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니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니 할 수 있다 하시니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주저 말라 하시고 십자가를 지나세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회상만이 회상만이 능력이라 하시니 회상만이 회상만이 능력이라 하시니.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육체의 일 여러분 많이 있지. 오늘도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오늘 또 나오셨어요. 졌으면 못 나왔어요. 이걸 알고 철저히 잘못된 육체의 일은 하나님과 원수라고 했어요. 사그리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매일 육과 영이 있습니다. 싸웁니다. 오늘도 이겼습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가 질 때 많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주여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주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살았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해 육체로 갈 때가 많습니다. 주여, 예수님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여 회개합니다. 주여 용서해 주시고, 주여 역사해 주시고, 주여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역사해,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도와주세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주님 역사해 주시고, 주님 역사해 주시고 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시고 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육신에 살 때 얼마나 아프고 고통이 있습니까? 여러분 육신의 생각, 여러분 이게 완전히 망이잖아요. 여러분 다른 같으면 결과를 보면 알아요. 육신의 생각은 망해요. 내 몸도 아프고 돈은 돈대로 되고 육신의 생각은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어려운 것 같지만 하나님께 응답을 받으면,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좀 어려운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른 길을 일러준다고, 다른 길을 일러주고, 다른 길을 일러주고 역사하여 주셔서 이걸 알고 확실하게 확실하게 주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세요. 주여 역사하여 주세요. 주님께서 온전히 주관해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도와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